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 속에 쉽고 유용한 약초를 소개하는 한국약선차협회 권배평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소개할 약초는 혈액을 깨끗하게 해서 그 다음에 협심증과 심근경색을 예방하고 고지혈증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약초, 바로 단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삼, 한자로는 붉을 단에 인삼삼을 쓰죠. 삼자를 쓰는 이유는 인삼을 닮았다, 그런데 그 색이 붉다라는 뜻으로 붉은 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제가 귀농해서 농장에 심은 단삼을 캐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붉은색이면서 굵은 뿌리와 잔뿌리가 아주 거미줄처럼 이렇게 엮어져 있죠. 여러분 잘 보시기에 단삼의 뿌리가 우리 몸의 혈관을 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혈관을 닮은 어, 이 단삼은 혈액을 잘 흐르게 하고 특히 혈액 속에 있는 혈전을 잘 녹이는 역할을 한다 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세계에서 길이가 가장 긴 강을 아십니까? 혹시 라인강, 황하, 아니면 한강? 그렇죠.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십삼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혈액이 흐르는 강, 바로 혈관이랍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혈액을 잘 새지 않게 흐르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단삼이라는 약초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단삼을 가지고 오삼차를 만드는데요. 자, 단삼과 삼자가 같이 들어가죠. 그래서 고삼, 단삼, 인삼, 사삼, 현삼을 오삼이라고 합니다. 오삼. 고삼은 자삼이라고 해서 간에 들어가고, 단삼은 붉은 삼, 적삼이라고 해서 심장에 들어가고, 인삼은 우리가 홍삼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장에 들어가고 비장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삼은 색이 하얗고, 우리가 사삼을 잔대와 더덕을 가리키는데 바로 폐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삼은 흑삼이라고 하죠. 바로 신장에 귀경을 한다 라고 해서 다섯 가지의 삼입니다. 자, 고삼은 청열 해독의 약으로 황달을 치료하는 요약이고요. 그 다음에 단삼은 혈전을 잘 없애서 혈액을 깨끗하게 흐르게 하는 약이고요. 그 다음에 인삼은 보증이끼라, 그래서 우리의 기운을 잘 북돋아주는 황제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사삼은 진액을 보충해줘서 폐를 촉촉하게 적셔주고 폐의 진액을 공급해주니 기침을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삼은 인후종통의 요약입니다. 그래서 목이 붓거나 목이 잘 쉴 때 현삼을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단삼의 사촌 형제들 혹은 친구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삼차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단삼의 약리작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삼에는 탄시논이라고 하는 성분과 비타민 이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말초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말초혈관이 확장되면, 이런 혈관이라고 봤을 때 이 가느다란 혈관을 확장시켜 주어야 고혈압을 예방하고 혹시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삼에는 노화를 억제하는 신물질이 들어있다 라고 연구 결과에 의해서 밝혀졌습니다. 그 성분이 베타 라파촌이다 라는 성분인데요. 어, 실제로 이 노화를 억제하는 신물질을 쥐에게 투여를 해서 치매를 예방하고 그 다음에 파킨슨 병을 예방하는데 많은 실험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단삼을 많이 사용하시면 혈관 나이가 젊어지는 거죠. 신체 나이가 훨씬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단삼은 혹시 자주 출혈이 생기는 분들은 아주 조심하게 돼야 되는데요. 출혈을 더 많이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한번 사용할 때는 오 그램 정도만 사용하라 라고 본초학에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어, 단삼의 성미와 귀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삼은 고, 한, 간, 심이라. 맛이 쓰고요, 성미가 찹니다. 그래서 맛이 쓰기 때문에 심장으로 귀경을 해서 심장의 혈관, 심장으로 통하는 혈관의 염증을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몸이 차신 분들은 따뜻한 약초를 덧붙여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성미가 차기 때문에 열을 내리게 하고 염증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으로 귀경을 해서 어혈을 없애주는데요. 특히 간은 혈을 저장해야만 됩니다. 어혈이 없어야 보내졌던 동맥을 통해서 나갔던 혈액이 들어오면서 바로 저장이 잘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심장으로 들어가면 혈액을 잘 추동한다.
그러니까 펌프질을 잘하게 해서 순환을 시켜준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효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량혈소옹이라. 량혈 그러면 혈관에 흐르는 혈액을 식혀준다. 여러분, 어, 혈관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를 온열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열병이 되면 어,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혈액이 이렇게 뜨거워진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혈관에 독소가 생기고요. 그 원인으로 패혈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온병학이라고 하는데요. 이 범주를 그 온병학에서 영분의 열을 제거한다, 이렇게 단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옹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항균 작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인체에 있는 결핵균, 그 다음에 대장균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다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어혈을 제거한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혈은 그렇죠. 쉽게 말하면 찌꺼기 피, 그 다음에 피떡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잘 알고 있는 개념이 혈전, 혈전을 없애줘서 혈액을 묽게 해준다. 이렇게 어혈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멍이 잘 들죠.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명치가 조여오고 답답하고 막히는 통증이 생기는데요. 심근경색, 협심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단삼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 속에 있는 그런 찌꺼기, 이 고지혈을 분해하는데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한의학의 방제에 단삼 환심단이라는 처방이 있는데요. 그 처방의 군약이 주요 작용하는 약이 바로 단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입니다. 안신작용을 한다. 안신작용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정신을 편안하게 한다. 그래서 불면증을 치료하는 거고 우리가 불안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단삼을 넣어주면 잠을 푹 잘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산조인과 원지 그리고 복신이라고 하는 약초를 같이 사용하면 훨씬 더 숙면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활혈작용이라. 활혈작용이라. 활혈작용은 혈액을 전신으로 봐요.
잘 순환시켜준다. 여러분들이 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병이 정맥류죠. 특히 여러분 하지정맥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때도 단삼을 쓸 수 있고요. 여성들의 월경부조, 월경통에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타박상에도 단삼을 쓰시면 통증이 제거가 되고요. 타박상에 단삼을 쓰시면 통증과 여러분 잘 보시면 멍이 잘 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떨어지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넘어지거나 혹은 허리가 삐끗하거나 이때 쓸 수가 있는데요. 그 방제의 유명한 방제가 도홍사물차입니다. 이 도홍사물차에 단삼이 들어가서 사용하는데요. 단삼은 멍도 없어지게 하고 혈전을 잘 없애서 특히 밤에 통증이 심할 때 아주 좋은 작용을 합니다. 자, 단삼의 네 번째 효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효능을 보니까 활혈작용을 한다. 자, 활혈작용이란 혈액을 잘 순환시켜서 찌꺼기가 고이지 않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 어, 넘어지거나 떨어지거나 혹은 교통사고 나거나 또 허리를 다쳐서 삐끗하거나 이때 바로 단삼을 쓰시면 혈액순환을 잘 시켜줘서 통증을 없애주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하지정맥류가 생기죠. 그리고 여성들인 경우는 월경통, 월경부조로 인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단삼이 합니다. 월경통이 있을 때는 익모초, 그 다음에 향부자 같은 약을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에, 단삼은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잘 흐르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항암작용에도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요, 우리가 죽지 않은 세포가 암세포죠. 그런데 이 암세포는 염증에서 출발한다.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돌연변이가 생기고 그 다음에 혈액이 탁하기 때문에 전신으로 잘 공급이 되지 않으니 바로 암세포가 생길 수 있고 암이 발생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때 모든 암에 가감할 수 있는 약초가 바로 단삼이 되겠습니다. 단삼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삼은 그렇죠, 혈관을 닮았다. 세계에서 가장 긴 강보다도 인체의 혈액에 흐르는 강인 혈관을 튼튼하게 한다. 그리고 말초신경을 잘 확장해서 고혈압을 예방하고 노화를 억제해서 치매를 예방하거나 그 다음에 파킨슨병을 예방할 수 있다. 특히 노인성 질환이라고 하죠. 이때 단삼은 항암에도 좋다. 그리고 균을 억제하는 항균력이 강하고요. 그리고 심근경색, 협심증을 예방하고 타박상과 그 다음에 하지정맥류, 마지막으로 불면증, 숙면을 취하게 한다라고 여러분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삼은 아주 좋은 식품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가정에서 요긴할 때 여러분 쓰시는데요. 후라이팬에 잘게 잘라서 여섯 번만 덮어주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단삼을 통해서 아주 건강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